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언니 주혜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상무님.
가을이 좀 다가온 것 같아요. 벌써.
날씨 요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저번에 제가 되게 찍고 싶었던 builder인데, 잔 윌랜드 home builder거든요.
네.
근데 그때는 촬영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제가 못 찍고 옆에 톨 브라더스를 찍었어요.
네네.
근데 이제는 촬영을 허락해 준다 그래가지고 드디어 이 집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네. 그럼 이게 builder가 거의 같은 급이에요? 같이 있는 거 보니까?
톨 브라더스가 조금 더 높은데 잔 윌리언드도 워낙에 오래된 builder예요. 집 잘 짓기로 소문났고 이 builder가 짓는 집들이 되게 잘 팔리고 튼튼하고 그래서 되게 reputation이 좋아요.
네.
그래서 그때 이제 같은 단지인데 반은 톨 브라더스, 반은 잔 윌랜드.
네.
가격대는 여기가 살짝 낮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starting price가 90만 후반부터 max로, 여기 지금 model home 이런 거 같은 경우는 asking price가 1.6 million?
네. 네.
그 정도 되는데 톨 브라더스는 max로 찍으면 2 mill까지 가거든요.
네.
그러니까 조금 차이가 나지만 자재는 하나도 뒤처지지 않으니까. 그리고 여기 좀 말씀드릴 게 여기 이제 이 builder가 좋은 게 floor plan이 5개가 있거든요. 근데 ranch house도 있어요.
아, 진짜?
네, ranch house plan이 있으니까 거기에 로프트까지도 올릴 수 있어서 여러 가지 floor plan이 있어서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와. 참고로 여기 지역이 커밍?
네, 커밍이고 포사이스 카운티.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네.
차량 틴트, 주택, 상업 틴트, 블랙박스, 틴트 마스터.
Commercial, business, house. Blind, shade, 셔터, 커튼, 특별 주문 제작도 가능한
Blind Story.
지금 여기는 이제 starting price가 90만 후반에서 그다음에 two story는 1 mil 조금 넘어가거든요.
네. 네.
거기에 이제 design selection 하고 그러면은 뭐 ranch house 같은 경우는 around 1 mil 초반 그 정도에.
근데 이렇게 딱 첫 느낌이 너무 좋다.
너무 예쁘고요.
네.
약간 조금씩 달라요. 아마 비교해 보시는 것도 Toll Brothers랑 그 느낌도 있으시고 여기 보시면 이제 도어도 물론 8feet이고요.
네.
1층 ceiling은 다 10feet이에요.
네.
네. 그래서 층고가 절대 낮지 않고 이렇게 보시면 이제 formal dining room이잖아요.
네.
이렇게 보시면 너무 예뻐요. 자재 자체가 되게 튼튼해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죠?
네.
네. 여기 hardwood floor 이런 거는 다 이제 기본 옵션에 들어가는 거고 여기 이제 bachelor's pantry 있고 네.
네.
여기는 기본적인 옵션으로 들어가는 게 되게 많아요. 여기 보시면 좀 특이하죠?
되게 신기하다.
네.
Mudroom인데 싱크가 있네.
Mudroom 인데 싱크가 있어요. 네, 저거는 업그레이드 옵션인데 그걸 해줄 수 있는 옵션이 있으니까 보통 다른 데는 이 옵션이 없거든요.
네. 이렇게도 가능하다는 얘기잖아요.
네, 가능하고 그리고 여기도 저는 이거 좀 놀랐던 게 여기 mudroom을 이렇게 타일로 하는 경우는 잘 못 봤거든요.
오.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타일로 이렇게 해놨네요.
아, 웬만한 건 이제 다 customizing 된다는 얘기네.
네. 이게 진짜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왜냐면 들어와서 바로 손 씻고, 네, 이런 옵션이 있습니다.
들어와서
그리고 여기는 이제 floor plan 중에 1층에 guest room을 두 개를 할 수도 있어요.
오.
네, 그리고 마스터도 할 수 있는 플랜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inventory house도 몇 개 있고요.
네.
바로 quick move-in 할 수 있고, 그다음에 lot도 많이 남아 있는데 아직 really 분양되지 않은 lot 있잖아요.
네네.
근데 그게 너무 마음에 든다? 그러면 builder랑 얘기해서 release 도 할 수 있게 그런 옵션도 있다고 하니까 일단 여기를 단지를 좀 방문해 보시고 네, 여기 location 좋은 거는 상무님도 아시잖아요.
거기부터 할 수 있어요? 오. 네. 네. 그렇죠.
그죠?
네.
여기가 뭐 400번 highway에서 한 3마일 정도밖에 안 되고 바로 여기 월마트 있고 아발론 있고 그죠? 그다음 네, 그다음에 Forsyth 그 Northside Hospital Forsyth 거기 여기도 바로 있고 그러니까 뭐 어르신들이 오셔도 뭐 병원 때문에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스와니에서 한 20분? 뭐, 그 정도. 네네. 네.
네, 여기 보시면 이제 냉장고 들어가고 요새 이제 저거 옵션을 선생님 되게 많이 물어보세요. 위에 저렇게 저거는 다 업그레이드거든요.
네. 아.
그리고 저 몰딩을 crown molding을 하는 애에 따라서 또 extra cost가 차지하니까 네. 이런 거는 다 기본 사양이에요.
와, 이런 것도?
네, 요거는 네, 여기는 이거는 업그레이드고 여기 기본 appliance는 KitchenAid. KitchenAid는 다 기본으로 들어가요. 요거는 업그레이드.
네.
네.
냉장고도 마찬가지겠네요?
그렇죠. 요거 다, 요 브랜드는 다 네, 업그레이드입니다.
네. 오, 다 밀레로 해놨네.
뒤에 여기도 완전 통짜로.
그래서 제가 이제 디자인 미팅 하면 이제 느끼는 게 이거를 backsplash를 small 하는 것도 있고 이렇게 그냥 아예 매치해서 이렇게 하는 것도 청소하기가 너무 좋잖아요.
네.
그죠? 이런 것도 저는 예쁜 것 같아요. 네.
좋다.
네, 예쁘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특징이 짠 prep kitchen 있고 여기에 또 싱크가 있어요.
싱크가 있어.
네.
와.
와, 여기 prep kitchen 너무 예쁘다.
진짜 메인 주방 같다. 그냥.
근데 좀 Toll Brothers하고 좀 느낌 다르죠?
많이 틀려요. 예, 예, 예.
많이 다르죠? 거기는 진짜 prep kitchen 같고 여기는 진짜 main kitchen 같죠?
어, 어.
네.
요 분위기가 좀 더 좋은 것 같다, 나는.
헉, 그럼 좀 더 cozy하지 않아요?
예.
오, 그 다음에 여기 팬트리 있고.
아, 또 팬트리가 이쪽으로 있어요?
네, 이쪽에 있어요.
여기도 너무 괜찮은데?
여기 sunroom. 네, 여긴 sunroom 공간인데 sunroom 창문을 이렇게 다 이렇게 하고, 네, 요새 저런 light fixture 요새 유행이잖아요.
어. 음.
네. 여기는 요 뒷마당은 아니고 더 넓은 lot이 있으니까, 네, 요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네네.
여기가 이제 family room. 여기 이제 저거는 업그레이드지만 여기 fireplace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요새 그 window screen 안 해주잖아요.
네. 음.
근데 여기는 다 기본으로 들어가요.
어.
그 다음에 집 주변에 irrigation system 그거 다 include 되고.
네. 오케이.
네네. 그러면 이거를 원래 여기 이렇게 bookshelf 하잖아요.
아, 저 벽도 너무 멋있다. 그쵸. 예.
Bookshelf 있는 것보다 이것도 나쁘지 않죠. 여기서 보시면 이제 계단을 저는 항상 이렇게 꺾이는 계단 좋아하고 중간에 있는 게 좋더라고.
어.
앞에 front door 정면으로 맞이하는 건 좀 그렇잖아요.
네네.
여기도 이제 flex room or office.
음.
요거는 도어 옵션은 항상 있는 거잖아요. French door 하셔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더블
이렇게 꺾어진 계단 올라오시면 이거 상무님 아까 말씀드렸던 이건 기본 사양이에요.
예.
Oak thread. 그다음에 2층에 로프트 옵션. 여기는 지금 3200 square feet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plan이 unfinished basement plan도 있어요. 여기 이제 2층은 9feet이에요.
네.
아, 방이 이제 3개 있으니까 한번 돌아보실까요?
네.
그다음에 여기 이제 second bathroom, 여기는 one single vanity네요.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세 번째 방.
좀 신기하게 놨다, 페인트를.
아, 여기도 방 하나 있고.
방이 많네요. 이 집이 4개나 있네.
아, 지금 방이 4개네. 자, 이제 오늘의 주인공 master bedroom.
와, bedroom에 타일을 깔아놨네?
네, 와, 저것도 <gasps> 센세이셔널하다.
우리 이것도 일단 그냥 지나가고.
와.
대박이다.
와, 와, 이거 진짜 아이디어다.
이제 깔 데가 없어서 이제 <laughs> 벽에도 깔아놨네.
와, 이거는 진짜 최근에 처음 본 것 같아요. 벽에 대리석을 깐다는 거는, 난, 이거, 타일을 까는 거는, 와, 이거 light fixture 어때요?
아, 근데 딱 보자마자, 느낌이 오는. 틀리네.
너무 예쁘다. 빔 단 것도, 빔도 되게 두껍게 달았잖아요. 그죠?
네, 네.
그리고 제가 요새 계속 새집 보면서 느끼는데, 요 거울 있잖아요.
네.
프레임이 다 요새 메탈로 하더라고요.
아, 요새 또 이렇게 바뀌었어.
나무가 아니라 메탈. 손잡이랑 이렇게 매치시키니까 예쁘더라고요. 그다음에 여기 이제 closet 보여주세요.
오.
Closet 자체는 그렇게 크진 않죠.
네.
네.
요것도 옵션이겠죠, 그죠?
네, 그거는 다 액센트는 다 업그레이드예요.
네.
와, 그 다음에 화장실 예쁘다.
신박하다. 오!
오!
아,
와. 와, 여기 화장실 너무 예쁘네요.
보통 이렇게 딱 정사각형으로 이렇게 놨는데, 그죠?
네. 아니, 이 타일을 제가 요새 계속 이 긴, 하얀색 긴 타일 요새 유행이라고 그랬잖아요.
이쁘다. 네.
확실히 깔끔하긴 깔끔하다. 여기 지금 builder 이제 프로세스를 좀 설명해 드려 볼까요?
네네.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inventory house는 이미 지어진 집이잖아요.
그렇죠.
뭐 그거에 상관없지만 만약에 내가 원하는 lot을 구했을 때는 그 다음에 진행 과정이 어떻게 될까요?
음.
내가 이 lot을 사고 싶어.
뭐, builder를 만나야겠지.
그죠? Builder 만나서 이제 거기에 configuration 같은 거, lot 구조나 이런 걸 확인하고 보통 resale 집은 에이전트가 오퍼를 넣는다 그러잖아요.
음,
새 집은 builder가 쓰죠.
어, 어,
자기네 own contract이 있어요. 계약서를 이제 builder가 작성해서 바이어한테 주겠죠?
음,
바이어가 사인을 하면 그 다음부터 이제 진행 과정이 earnest money deposit을 하는 거예요.
네.
특히 이제 이 존 윌랜드 같은 경우는 뭐 자기네 lender한테 뭐 모기지를 받는 사람은 earnest money deposit을 6만 불을 해야 돼요.
어, 네.
처음에 deposit을. 근데 만약에 cash buyer나 여기 investor Investor 하는 분들은 자기 그 asking price, 그러니까 base price의 20%를 down하셔야 돼요.
어,
그러니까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해야 되죠. 그죠?
그러니까.
그거를 진행했어. Earnest money deposit 하면 3일 안에 이제 내가 preferred lender든 아니면 outside lender든 융자를 apply 해야 돼요.
네. 네.
그리고 cash buyer는 내 proof fund, 잔고 증명. 내가 이 집을 살 수 있는 능력이 된다는 잔고 증명을 3일 안에 이제 builder한테 submit 하는 거죠.
네.
네, 그 다음에 30일 안에 융자를 진행하는 거예요. 근데 만약 융자가 안 돼서 decline 됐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 다음에?
날리는 거 아니야? Earnest money?
아니에요. 여기는 decline이 되면 30일 안에 decline 되면 earnest refund 해줘요.
아, 진짜?
네. 그래서 좋다는 거.
와, 정직한 builder네.
네, 그래서 좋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그 new construction은 굉장히 contract도 복잡하고 거의 builder 위주로 많이 돼 있잖아요. 그런 진행 과정을 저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에이전트랑 잘 커뮤니티 해가지고 design selection 잘 하시고 그렇게 step by step으로 같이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한테 항상 전화 주시면 anytime 전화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집 잘 봤습니다.
네.
지금까지 부동산 언니.
주혜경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